어제는 왼쪽 앞핀이었죠.
허인회 선수.
거리가 정말 멀리 남았습니다.
아하.
황중곤 선수도 장타자인데요. 티를 아주 높게 꽂고 완전히 상향 타격을 만들어서 클럽 선택이나 이 임팩트는 제대로 됐다고 봐야 되거든요.
예. 아하. 드라이버 거리를 가장 많이 보냈던 허인회 선수인데요.
네.
아, 진짜.
그렇게 퍼팅이 안 되는데도 버디가 7개씩이나 나왔습니다. 그래도.
<laughs> 그러니까요.
네. 더
반대로 얘기하면 그만큼 더 많은 버디 기회를 만든 거죠.
그렇죠. 그만큼 샷이 잘 됐었는데요. 그게 아쉽게 놓친 버디들이 꽤 있었습니다.
허인회 선수도 잘 붙였습니다.
네, 허인회 선수도 오늘 긴 하루였습니다.
<laughs> 그렇죠.
<laughs> 네. 일단 본선 진출은 무난하게 했습니다.